안녕하십니까, 송원석입니다. 어려운 경제 상식을 알기 쉽게 풀어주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단어는 소득주도 성장입니다. 이미 문재인 정부에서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기 시작한 지가 만 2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거의 모든 국민들께서 소득주도 성장에 대해서는 잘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용어에 대해서 먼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소득주도 성장을 새로운 경제정책의 핵심적인 사항으로 들고 나왔는데, 근로자들의 소득을 올려줌으로써 전체적으로, 국가 전체적으로 소비와 투자가 증가되고 거기에 따라서 경제성장이 유발될 것이다 하는 새로운 경제성장 정책 패러다임이 소득주도 성장입니다. 그런데 소득주도 성장에 대해서 최근에도 대통령께서 이게 굉장히 족보 있는 이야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 대한민국에 와서 다시 살아난 것이지 다른 나라에서는 사용을 거의 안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ILO 국제노동기구에서 먼저 주창을 했다라고 얘기되고 있는데, ILO에서 얘기했던 것은 소득주도 성장이 아니라 임금주도 성장이다. 그래서 임금주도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에 들어오면서 이번 문재인 정부에서 임금뿐만이 아니라 많은 자영업자들이 있는 우리 한국의 현실을 아마도 고려하지 않았나, 그래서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하지 않았나 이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아직까지 여기에 대해서 정부 어느 곳에서도 어느 부처에서도 공식적으로 연유를 밝힌 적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렸지만 소득주도 성장을 하게 되면 근로자의 임금을 올려줌으로써 소비가 늘어나고 거기에 따라서 기업의 투자가 유발되고, 기업의 투자가 유발되면서 경제성장이 되고 또 예를 들어서 세수가 많이 들어오고 그래서 선순환이 일어날 것이다. 일반적으로 이런 전제하에 소득주도 성장을 이 문재인 정부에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결과로 나타난 걸 한번 잘 살펴보십시다. 소득주도 성장을 한다고 해서 임금을 올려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고용되어 있는 사람들은 임금이 늘어난 게 사실입니다.
근데 임금이 아주 낮은 사람, 왜 낮으냐? 노동 생산성이 낮기 때문에 임금이 낮은 겁니다. 시장에서는 노동 생산성의 정도에 따라서 임금이 정해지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근데 최저임금을 지금 받고 있는 사람은 최저임금을 올리니까 급여를 지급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노동 생산성만큼 급여를 지급하는데 그것이 안 되는 사람한테도 높은 급여를 지급하라 하니 현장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돈이 급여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노동시장에서 아웃되는 겁니다. 실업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우리 경제에 실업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확장 실업률이라 그래서 청년들의 경우에는 4명 중에 1명, 25%가 잠재적인 실업자에 해당이 됩니다. 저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취약계층의 실업 3종 세트. 그래서 아파트 경비원 아저씨들도 실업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식당의 주방 그 보조 일보는 아주머니들도 전부 다 해고되고 있고, 그 다음에 카페나 이런 편의점 같은 데서 아르바이트, 알바를 하고 있는 청년들도 실업 대열에 들어갔습니다. 소위 소득 주도 성장을 얘기하는 것은 저소득층, 취약계층, 없는 사람, 이런 분들에 대해서 임금을 많이 올려줘서 그래서 성장을 하겠다고 이 정부가 굉장히 선의로 시작을 했는데, 선의로 시작했다고 해서 그 결과가 다 좋은 건 아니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 선의의 대상이 되었던 저소득층, 취약계층, 없는 사람들이 노동시장에서 아웃돼가지고 실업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일자리 정부라고 했는데 결과는 뭡니까? 일자리 폭망 정부가 된 거죠. 그래놓고는 지금 청와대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소득 주도 성장의 긍정적인 효과가 90%다. 이런 또 궤변을 얘기를 합니다. 말씀드렸습니다. 최저임금이 올라가서 그 급여를 받는 사람들은 당연히 소비가 더 늘어날 개연성이 있죠. 그분들만 대상으로 했을 때 긍정적인 효과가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노동시장에서 아웃돼 나가신 분들은 어떻게 됩니까? 100만 원을 벌다가 임금 또는 급여, 총소득이 제로가 되는 겁니다. 그분들까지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보면 당연히 소득이 마이너스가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 지표로 나타나지 않습니까? 소득 1분위, 소위 하위 20%에 해당되는 분들하고 소득 5분위, 상위 20%에 해당되는 분들을 보면 과거 정부에서는 1분위나 5분위가 다 같이 소득이 증가하는데 1분위는 적게 증가하고 5분위는 많이 증가함으로써 이 빈부격차가 늘어나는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있었는데 이번 정부는 어떻게 됐습니까?
5분위는 같이 늘어나는 반면에 1분위는 마이너스로 갔습니다. 마이너스 10%가 넘게 소득이 줄었어요. 왜 줄었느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소득 주도 성장을 한다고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인상시키다 보니까 노동시장에서 아웃된 사람들이 많으니 그분들이 대부분 취약계층, 없는 사람, 소득이 낮은 사람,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1분위가 소득이 오히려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없는 사람들, 취약계층을 위한다는 이 정부에서 아이러니하게도 1분위와 5분위 간의 소득 격차가 사상 최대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5분위 배율이 5.47까지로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선의로 시작한 정책으로 인해서 오히려 피해를 입는 부분들, 그분들이 누구냐? 취약계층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정책을 시행을 할 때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면밀하게 따져봐야 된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임금을 올려서 소비가 늘어나고 투자가 늘어나고 성장을 계속할 수 있다는 이런 선순환 구조를 의식을 하고 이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지난 2년간 소득주도 성장을 강력하게 추진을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선순환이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임금을 올려줌으로써 많은 자영업자들이 급여를 줘야 되는 부담이 늘어나고 또 자영업 하시는 본인들의 소득은 오히려 줄어들므로써 더 나쁜 상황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많은 자영업자들이 폐업 대열에 들어가게 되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소비 성향이 오히려 심리적인 소비지수는 괜찮을지 모르지만 소매 판매 같은 지표들은 전부 다 마이너스로 지금 떨어지고 있고 성장률이 오히려 낮아지고 있고 기업체들은 어떻게 됩니까? 전부 다 해외 투자로 빠지고 있지 않습니까? 국내 투자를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업을 문을 닫고 있습니다. 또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투자는 어떻게 됐습니까? 마이너스 10.8%입니다. 소비가 악화되고 있죠. 설비 투자 마이너스 10.8%죠. 건설 투자 줄어들고 있죠. 수출도 마이너스로 하고 있죠. 5개월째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장이 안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지난 1, 4분기 결과가 마이너스 0.3%라고 하는 역주행, 성장이 아니라 퇴행을 한 거죠. 이런 결과를 나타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 경제는 견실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말이 되겠습니까? 아직도 우리 경제는 대외적으로 인프라가 튼튼하다. 어디선가 많이 듣던 소리 아닙니까? 1997년도 IMF가 오기 직전에도 당시에 우리 경제부총리와 정부에서는 우리 경제는 견실하다. 그때도 우리 인프라는 아주 튼튼하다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IMF를 맞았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는 거의 모든 대다수의 경제 지표는 사상 최악의 신기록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MF 위기나 또 2008년도에 있었던 글로벌 금융위기, 그때보다도 지금 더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최근에 정부가 조금씩 이제 정신을 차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좀 정신을 차려달라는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경제는 한번 망가지면 다시 이렇게 세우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IMF 외환위기를 맞고 난 이후에 이것을 성공적으로 극복해낸 나라는 유일하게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IMF에서 그것도 인정을 하고 있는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IMF를 졸업했는 것만으로 우리가 만족할 수는 없는 겁니다. 1인당 GDP가 지금 이제 3만 불 초과를 해서 우리도 3050 클럽에 가입을 했는데, 이 추세를 계속 지속하고 성장을 해서 4만 불, 5만 불을 가려고 한다 그러면 경제가 성장할 수 있도록 기업에 대해서 창의와 노력으로 자기들의 그 성장 잠재력을 키울 수 있도록 기업의 길을 키워주고 소비자들이 주관적으로 주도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경제할 수 있는 마인드를 키워줘야 됩니다. 잘못된 소득 주도 성장으로 인해서 더 이상 경제가 망가지지 않도록 우리 정부에서는 정말 각고의 노력을 하실 것을 충심으로 부탁을 드리고 우리 공직자들과 청와대의 각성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